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에도 어김없이 북한은 군사 퍼레이드를 했어요.
네. 네.
예.
뭐 여러 가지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번에는 노농적위대의 위주로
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했고, 네.
트랙터가 나왔습니다. 트랙터. 예.
저는 이제 오히려 한지도 몰랐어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니 왜 자꾸 야간에 하는 거야?
네?
애들 애들 왜 이렇게 좀비인가?
그게 혹시 김정은이 뱀파이어가 된 게 아닐까요?
아, 그렇게 네.
네. 뭐 약간의 농담 섞인 말이지만은 왜 야간에 할까?
네, 네, 네.
참 여러
진짜 그거 참 궁금합니다.
뭔가를 가리고 싶은 게 있겠죠.
가지 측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랜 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번 군사 퍼레이드에 별로 그렇게 어,
중요한 게 안 나왔죠.
그렇죠.
이슈가 될 만한 게 없었고요.
예.
그런데 이제 불현듯 시험 발사를 했습니다. 우리로 표현하면은 도발 행위인데
그렇죠. 예.
네.
그것이 상당히 low-key로 갔어요.
도발행위죠, 확실히.
낮은 단계로? 네.
그렇습니다. 뭐를 의미하냐면 탄도미사일을 쏘거나 그러면 당연히 직박으로 이제 제재를
그죠. 네.
그렇죠.
피할 수 없으니까 이들이 이제 순항미사일을 발사했고, 그 순항미사일의 뭐 사정거리나 이런 거 성능을 봤을 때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우리나라 현무 쓰리 씨급,
예.
네. 아.
그러니까 사정거리 약 천오백 미터급 아니겠는가, 네, 천오백 킬로미터급이 아닌가 이렇게
그렇죠. 천오백 킬로미터. 예.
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홍 편집장님이 이번 시간에 한번 이모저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신다고 합니다.
예, 예.
네.
사실 이모저모라고 그래도 아직까지 알려진 게 많지는 않아요. 일단 첫 번째 이거에 대해서 놀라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북한이 해왔던 히스토리를 보면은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에요.
네.
음.
애당초 대함미사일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삼백 킬로미터급을 확보했고, 그리고 올해만 해도 벌써 한번 사거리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로 추정되는 순항미사일을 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시간 문제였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거리가 늘어나는 거는. 왜냐하면 순항미사일이라는 거는 일종의 무인기고 일단 삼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비행거리가 나오는 걸 확보했으면은 결국 그 다음은 연료 탑재량하고 이 제어 기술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지고 그렇게까지 날아가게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쵸. 음.
네.
여기서 말씀 주신 거에 대한 바탕 부분을 좀 더 설명드리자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우리나라의 현무 쓰리 순항미사일은 에이, 비, 씨형으로 단번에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있잖아요. 지금 삼천 킬로미터를 개발 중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 부분이 결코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 그 엔진 기술이나 이런 것이 기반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라는
그렇죠.
예.
말씀이셔요.
약간 연료의 문제인가요?
예.
결국은?
뭐 결국은 시행착오의 문제인데 이게 순항미사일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나게 연료를 많이 먹는 그런 대형 제트 엔진을 실을 필요도 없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 사거리 늘리는 건 빨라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천오백 킬로미터 간 것도 어떻게 보면 뭐 한 삼백, 오백 킬로미터 나올 때부터 얘네가 정말 예산을 집중적으로 들이기만 하면 가능한 거고, 북한 정도의 나라조차도 지금 정말 먹을 거 안 먹으면서 투자하면은 <laughs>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상했던, 네.
예.
음.
게다가 이 순항미사일이라는 게 최초의 실전 배치 순항미사일이 토마호크잖아요.
그렇죠. 네.
미국의 그 에이제이엠 팔십육하고 토마호크 두 종류인데 그게 따지고 보면 사십 년은 넘은 물건이에요, 지금.
그렇죠.
음.
그렇죠.
거의.
에이지엠 팔십육은 핵 그 미사일 제외하고는 퇴역을 했죠.
음.
그렇죠.
예.
그 결국은 디지털 기술이라는 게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지피에스 유도라는 것도 사실 이제는 무인기들도 다 하는 거고, 그것도 심지어 상용 무인기. 그다음에 북한은 지피에스 자체 그 군용 등급으로 접근은 못하지만 그래도 민수용은 접근할 수 있고, 또 베이두라든가 글로나스 같은 다른 거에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중국에서 부품만 수입해 올 수 있으면은 만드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씨엠 공격, 적의 이, 상대방의 이씨엠 공격을 다시 역으로 막을 수 있는 이씨씨엠 공, 그 체제가 갖춰져 있느냐. 요것이 이제 고급 핵심 기술인데 과연 지금 쏜 순항 미사일이 그 정도 수준에 갔을까 하는 거는 조금,
예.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건.
예.
이씨엠과 이씨씨엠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전자전인데요.
음.
네.
뭐 현대전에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또 전자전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전파 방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자 공격을 하는 것이 이제 통틀어서 이제 이씨엠, 이씨엠 하는데 그 이씨엠을 적 상대방이 했을 때에 무력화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순항 미사일,
네. 네.
그렇죠.
미사일이랄지 또 뭐 전투기에서 발사하는 단거리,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들도 이씨엠 공격에 취약하다고 보면은 결과, 결과론적으로 무력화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근데 그거를 역으로 또 커버할 수 있는 그 상대방의 이씨엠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이씨씨엠이라고 그러는데 그 기술을 갖고 있으면 또 그것이 거의 그 하이
아.
음.
클래스급이면은 전장에서 훨씬 유리하겠죠.
그렇죠.
그쵸.
그렇죠.
결국 전자전 싸움이에요.
오.
네.
전자저 싸움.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전자전 공격을 걸지 않더라도 전장에는 수많은 전파들이 막 튕겨 나오고 막 사방에 아수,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가 있어서 뜻하지 않은 전파 방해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거를 막을 수
그렇죠.
아.
있는 장치가 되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제품들도 우리나라 방, 방산 물자들 뭐 차량부터 시작해가지고 대부분 다 어느 일정한 수준의 이씨씨엠 능력들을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네.
음.
또 뭐 조금 벗어난 얘기지만 이엠피탄이라는 그런 또 전략 무기에 대비해서 방어적인 측면, 그리고 실제로 이, 우리의 이엠피탄도 개발 중에
네네.
그렇죠. 네.
있다는 거
그렇죠.
예.
말씀드립니다.
하나 궁금한 게 과연 얘네는 지금 사실 실험을 했다는 게 천오백 킬로미터 사거리가 나왔다는 게 결국은 그냥 하늘에서 팔자 그 돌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한 걸로 누적 거리를 계산한 거지 실제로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타격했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그럴, 그럴 수가
그럴 수가 없죠.
그렇죠.
예.
네.
없죠.
<laughs>
예.
네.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 마라
우리도
예.
그 마라톤으로 따지면은 그냥 뭐 운동장 백 바퀴 돈 거랑
마찬가지고.
네.
예.
정말 마라톤 코스 다 돈 거랑 다르게 개념을 본다 그런 의미죠?
그렇죠.
예, 그렇긴 한데 그것도 있지만 제일 궁금한 거는 얘네가 발표를 한 게 종말 유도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음.
네.
그냥 정해진 점 찍으면 거기까지만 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목표를 레이더든 뭐든 센서로 직접 탐지해서 그 목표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 목표로 들어간다.
음.
어쩌면은 이게 뭐 움직이는 표적에 유도 기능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럼 도대체 이 종말 유도를 뭘로 하느냐?
네, 그게
그건 진짜 궁금해요.
혹시 안에, 혹시 안에 사람 타고 있는 거 아닐까요?
관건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는
네.
아...
제대로 말씀드리면은 홍 편집장 말씀은 이것을 종말 유도할 수 있는 플랫폼을 지상이든 아니면
<laughs> 예.
그렇죠.
공중이든 뭘로 할 것이냐 밝혀진 바가 없고요.
네.
지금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이용해가지고 영상으로 표적의 영상을 입력했다가 이 카메라가 보고 이게 맞냐 아니냐 판단해가지고 들어가는 영상 합치까지 되는 수준까지 일단 그 수준이 되는 걸로 알아요.
그것도 있을 수 있죠. 예, 당연하죠.
우리도.
예.
예, 근데 북한이 과연 그것까지 되느냐 아니냐 그거 참 애매하고.
저는, 저는 됐다고 보고, 보거든요.
예.
그 정도 수준 탄도미사일을 개발해서 시험 발사하는 정도인데 순항미사일의 그 유도 기능이 없다?
예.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이따가 보는 게 맞고요.
예.
그리고 뭐 지피에스 부분도 말씀 주셨던 베이두 기반의 그런 체제이지 않을까.
그렇죠.
이거를 글로나스는 조금 이제 부등호가 베이두 쪽으로 가는 게 러시아가 이걸 한다고 했을 때 우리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좀 그렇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중국은 그건 좀 당당하죠.
이제 뭐 거의 아, 눈치 안 보는 <laughs> 정말.
<laughs>
아유. 그러니까
글로나스와 베이두라는 용어가 좀 생소해요.
예.
아, 말씀 주시죠.
글로나스는 쉽게 얘기해서 러시아판 지피에스고요.
음.
네.
베이두는 또 중국판 지피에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 어,
여기에 첨언하면 대한민국도 장기 계획으로 우리만의 지피에스를 개발하고
그렇죠.
네.
있어요.
이 지피에스라 하면은 결국은 이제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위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북한이 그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소린가요?
맞죠? 그러니까 북한이 자체적으로 위성을 쏠 수는 없으니까 중국 위성이나 러시아 위성의 힘을 빌리는 거죠.
예. 아, 예,
중국에서 코드를 열어주면 당연히 그걸 이용할 수 있잖아요. 우리도 지피에스를 이용하는 게 미국의 위성을 이용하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예.
그렇듯 이제 중국의 시스템을 이용한다.
그렇죠.
그, 예.
그래서 베이두 이용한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그냥 대놓고 도와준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예.
지금 이 미사일 자체도 중국 순항 미사일의 기술이 많이 유입된 거 아니냐는 의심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그 예전에 한참 북한이 온갖 미사일 다 시- 손을 미- 그 생쇼를 벌일 때 일각에선 그런 게 나왔잖아요. 중국에서 자기들 무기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 빌려줘서 테스트를 해본 게 아니냐.
네.
라는 식의 얘기도 있었죠.
저는 빌-, 직접 무기를 빌려줬다기보다는 기술 원조를 했다고
네. 기술을, 네.
예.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걸 뭐 바꿔서 얘기하면 만약 중국이 쉽게 얘기해서 그냥 삔또가 상해서 만약 북한과의 전략을 단절시키고 그런다면은 북한 같은 경우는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는 쏠 수 있는 방법 같은 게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
음, 이거 이미 완성해 놓은 건 쏠 수 있겠지만 추가로 더 개발을 하고 그러기 힘들겠죠.
예. 그러니까 지피에스가 탑재된 것들은 거의 무용지물 아닌가요?
그게 베이두나 이런 글로나스 같은 그 위성 유도 시스템이라는 게 결국은 전파 자체는 계속 나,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아예 못 쓰게 끊을 수는 없어요. 다만 코드를 불허하거나 그러면은 정밀도는 떨어지죠.
음,
근데 정밀도가 떨어진다고 해서 뭐 예를 들자면은 맞기로 했던 게 아예 안 맞는 이런 건 아니고
음,
네.
뭐 좀 정, 정확도가 몇 미터 더 떨어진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근처에 떨어지는 거죠.
오차 범위가 생긴다.
여전히 위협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렇죠.
근데 순항미사일에 국한해서는 정밀도가 생명이거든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하긴.
순항미사일은.
예.
음.
정밀하지 않으면 순항미사일의 장점은 전혀 없어요.
음,
그쵸.
굉장히 속도도 느리고 격추될 가능성도 상당히
그렇죠. 네.
예.
크고
포로 따지면 그냥 케이나인이 좌표 찍고 그냥 퐁퐁 쏘는 거랑 뭐가 달라요?
크게 다를 건 없죠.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결국은 말씀 주신 대로 중국의 협조가 없으면 조금은 제한적일 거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음, 네.
그러나 그럴 일이 별로 없어 보인다는 게
예.
그렇죠.
문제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기본적으로 미사일이라 하면은 뭐 위성의 신호를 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과연 이게 북한이 그런 기술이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군사위성 올린다는 아, 계획 전 시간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 계획이 있다고 하고 이제 그렇게 올리는 단계인데 북한이 과연 그런 기술이 있을까 했을 때는 저는 되게 의문스러웠거든요. 근데 단독으로 그래서 저는 개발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 줄 알았어요, 사실.
결, 결, 네.
그럴 수는 없죠. <laughs>
결국 중국의 어떤 방치나 아니면은 어떤 후원이 없었다면은
예.
힘들 거예요.
저, 이 절반도 오지 못했을 거예요.
네.
네.
지금 하나 궁금한 게 있는 게 여기에 유도 시스템 이런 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북한이 만들 수가 있어요. 부품을 밀수하는 건 일도 아니니까.
그렇죠.
가장 궁금한 건 엔진이에요, 사실은.
음,
맞아요.
도대체 엔진 같은 경우 현실적으로 북한이 이걸 대량으로 국산해서 만들 능력이 없다고 보거든요. 결국 어딘가에서 들여와야 되는데 그걸 어디 걸 써가지고 어떻게 들여오고 몇 대나 확보할 수 있는지 그게 제일
음,
저는 북한의 단언컨대 북한의 순항미사일이 대량 생산됐다고는 절대 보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부분은 시험 발사이기도 하고요. 말씀 주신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럴 리가 없고, 그리고 아까 종말 유도 얘기하셨는데 사실 종말 유도 기능이 있다라고 흘리긴 했지만 종말 유도 기능을 지금 시험 발사에서 쓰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그냥 그 지피에스, 중국의 지피에스가 유도되는 대로 가서 명중된 것뿐일 거예요.
알았을 거예요. 예.
음.
왜냐하면 반증의 얘기는 뭐냐면 종말 유도를 했다는 얘기는 관련된 발사 사실을 분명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전파 탐지 자산으로 신호 정보랄지 여러 정보들, 시긴트, 이긴트 정보 자산들이 가동하는 상태에서 그걸 쐈다.
네.
그냥 정보를 갖다 흘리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도 사실 그렇게 안 해요.
음.
그런데 그 부분을 그랬다고 보지는 않는데 어찌됐든 이게 실질적으로 있느냐 없느냐는 좀 불확실한
예.
뭐.
정보긴 하지만, 네.
예. 그러면은 국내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예.
아, 그러지 않아도 그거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사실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럼 이게 정말 우리 안보에 그렇게 큰 위협이냐? 이거는 사실 좀 반반이라고 봐요.
음.
이게 만약에 북한이 몇백 발 내지 하다못해 몇십 발 정도라도 우리한테 쏠 수 있다 그러면 꽤 골치 아픈 위협인 건 맞아요. 근데 방어할 수 없냐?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왜냐면 순항미사일이 골치 아픈 거는 저공으로 날아오기 때문이지 이게 뭐 스텔스고 뭐 정말 요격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
저공 감시 레이더 체계만 제대로 돼 있어도 생각만큼 위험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까지 에이엔투라고 하는 진짜 골치 아픈 놈을 상대하기
그렇죠.
음.
위해서 이 저공 감시 체제가 꽤 발달한 나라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기존 체계 플러스 또 지금 무인기라든가 또 심지어 날아오는 포탄의 로켓탄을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 한국형 아이언돔 사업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제대로 진행하면은 아마 이 순항미사일 방어는 뭘로 잡느냐의 문제보단 요격 자산을 어디에 배치하느냐가 문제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게 현실적으로 땅을 향해서 오는, 땅을 지나서 오는 경우보단 바다를 거쳐서 오는 확률이 높아요.
음. 아무래도요. 네.
왜냐하면 우리도 사실 순항미사일을 미국같이 지형 따라서 정말 저, 초저공으로 지형 따라서 쭉 가게 하기 힘들거든요, 우리나라도. 근데 북한은 더 힘들 거예요. 그럼 현실적으로 바다를 통해서, 그러니까 동해 서해 바다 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그만큼 바다 위에서 날아오는 건 더 탐지가 상대적으로 더 쉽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뭐 이지스함까지 갈 것도 없이 쉽게 얘기해서 그 대구급 정도의 배도 어떤 레이더 같은 센서와 요격 체계만 잘 갖추면은 이 순항미사일 잡는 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지스함이 하나요? 음. 음.
제가 로키라고 한 이야기가 바로 지금 홍편집장님 말씀하신 건데 거기에 더해서 여러 가지 방공 타격 자산들도 무수히 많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해상 플랫폼에도 정보를 탐지하는 소나타 시스템이 다 깔려 있어요.
네. 네네. 음.
심지어 가장 뭐랄까 하급의 배라고 그럴까요? 전투함에도 미니 소나타 시스템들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런 정보가 계속 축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탐지를 제대로 할 수 있고 순항미사일의 가장 단점이 뭐, 뭡니까? 속도가 느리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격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음.
순항미사일의 가장 큰 위협은 이것이 대량 생산되고 무수히 많은 플랫폼에, 다종의 플랫폼에서 어디서 얼마나 대량 공격이 있을지 모르는
그렇죠.
네.
그 부분인데 그것은 규모의 경제가 있지 않고서는 정말 어려운 얘기고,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북한이기 때문에
어렵죠.
네.
그렇죠.
위협으로 봤을 때는 커다란 위협은 아니고, 북한도 그걸 알기 때문에 이번에 시험 발사를 한번 해본 거예요.
네.
근데 왜 뭐 항상 시기를 굉장히 잘 조정했잖아요.
예.
얄미울 정도로는 왜 지금 이 시기에 쐈을까요?
그렇죠.
군사 퍼레이드도 했고 뭐는 했는데 우리 인민들한테 보여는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대내외에 한번
예.
아, 뜨렉다랑 방독면만 나왔죠, 이번에 보니까.
해본 거죠.
그렇죠.
예, 저는
예.
예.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나라한테 지금 필요한 것들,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그런 액션들을 보였으니까 우리나라도 분명 방어 체계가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것들이 들어오면 가장 좋을까요?
어, 뭐 사실 뭔가를 막 새로 개발한다기보다는 지금 개발하고 추구하는 제-, 체계들을 잘 하고 그다음에 북한이 어, 얼마나 이런 걸 보유하고 있냐에 따라서
그렇죠.
네.
그 수량을 조절하는 정도, 그다음에 배치 위치를 조절하는 경-, 정도. 예를 들자면은 바다 쪽으로 집중적으로 막 몰려올 것 같다 그러면 뭐 해안 쪽에도 배치한다든가, 뭐 우리 그 방공 자산들을 그런 거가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네요.
음. 방, 네.
중요한 건 모든 것이 자주방공 시스템으로 이제 체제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다층 방어가 가능해진다는 얘기거든요.
음. 예.
그 부분이 이제 국방 중기 계획도 뭐 어렴풋하게 나오지만은 결국 엘에스엠 개발에 성공하면은 우리가 중고도 저고도에서 다층 방어가 가능하고, 이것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아이엠돔과
네.
아이언돔.
유사한, 아, 아, 아이언돔,
예.
아이.
아이언돔, <laughs> 아이엠돔이래. 아이언돔과 유사한 그런 방공 시스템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그리고 또 야전 방공 시스템은 원래부터 중요하고 서방권 입장에서는 잘 갖추어져 있다면 있고 있고요.
네. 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대로만 간다면 문제될 거는 크게 없다 봅니다.
음.
지금
순항미사일에
이게
아, 예, 예.
한해서는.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우리 한국형 아이언돔이라고 하면 언제쯤에 과연 이게 제대로 아이언돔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전력이 갖춰질까요?
한 여차저차 한 십 년은 가겠죠, 아무래도.
근데 제가 들은 정보력으로는 이것이 뭐 한참 전, 한 삼 년 전 국방 중기 계획에도 대-, 포함이 됐다가 빠졌었거든요.
네. 아, 빠졌어요?
그건 이제, 예, 우선순위가
음.
그렇죠.
바뀌어가지고 이제 빠졌는데, 이제 다시 우선순위가 급격히 또 부상한 것 중에 하나가 지난번 그, 예, 이스라엘 건 때문에 그래요.
작년, 아, 지난번에 이제, 예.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또 다련장 그들이 말하는 방사포, 그 중구경, 대구경, 또 뭐 소구경까지 포함해서 대량의 방사포들이 있고, 물론 그걸 발사 징후를 판단하고 추적하는 거는 유도 아니지만은 결국에는 어찌됐든 그거를 막아야 될 실질적인 힘이 필요하잖아요.
네. 예. 예.
거기에서 우리가 대안으로 삼을 건 결국에는 한국형 아이언돔 사업밖에 없다.
예.
아, 그러고 보니까 또 재밌는 게 이번에 발사 차량이 북한에서 사용한 이 토-, 순항미사일 발사 차량이 다련장이에요, 실은.
음, 맞죠.
아,
대구경 다련장 차량을 차량을만 유용한 게 아니라 아예 발사관에 미사일만 넣고 쏜 그 수준이에요, 진짜.
음,
아.
그런 걸 보면은 이게 북한이 왜 대구경 다련장을 운용하고 개발하고 있는지 그게 잘 나오는 게 이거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용도로 쓰기에 좋은 플랫폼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게 뭐 이제 그 장착 플랩 발사대만 바뀌면은 가능하게끔 운용을 한 거죠. 일단 대량 운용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지대지 순항 미사일을 개발하려면, 저 운용하려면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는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제 그걸 키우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사실 정말 순항 미사일을 이야기하면서 북한의 순항 미사일을 제대로 한번 이야기해 본 것 같아요.
북한의 순항미사일은 순항하지 못한다라는 게 결론이죠.
옳은 이야기고요. <laughs> 순항 미사일의 장점과 단점을 봤을 때 북한에서는 아직까지 위협에 접근하지 못했다.
네, 네. 네.
그것이 또 하나의 또 결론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이렇게 이번 시간 순항미사일, 북한이 이번에 시험 발사한 순항미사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기회에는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초장거리
네.
음,
순항미사일인 현무 쓰리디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또 기회가 된다면 그 부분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
밀떡!